드래곤볼을 까보지 않은 자여, 나에게 와서 기도하라. 너희의 고통과 분노와 슬픔 내가 전부 다 안아주리니 나는 까고 까는 것에 극기에 달한 자 까까티비의 교주 까까로또다. 안녕하세요. 드래곤볼 까고 까는 까까로또입니다. 아, 오늘은 피규어 리뷰 안 할 거고요. 이게 어디서 좀 많이 본 컨셉 같죠? 그렇습니다. 유튜브에서 알게 된 드래곤볼의 인연 이런장소티비 우사기님을 벤치마킹한 컨셉, 드래곤볼 관련 토크 영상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그 대망의 첫 시간 주제, 다소 드래곤볼을 많이 알고 계실 분들께서는 그저 뻔한 이야기실 수도 있어요. 바로 슈퍼사이어인 갓 슈퍼사이어인과 슈퍼사이어인 블루, 어떤 것이 옳은 표현인가요? 준비되셨다면 나까까의 말을 눈을 뜨고 귀를 열고 들을지어다. 어? 호호호호호호호 하지메 마쇼까! 먼저 이 슈퍼사이어인 갓 슈퍼사이어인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이 파란머리의 초사이어인은 이천십삼 년 개봉했던 드래곤볼 극장판 신과 신에 나왔던 변신 슈퍼사이어인 갓이라는 변신이 먼저 이야기가 돼야 합니다. 다섯 명의 착한 사이어인이 모여서 한 명에게 기를 집중시키면 탄생하는 사이어인의 신 같은 개념이었죠. 그리고 이 년 후 극장판 부활의 F가 개봉을 합니다. 돌아온 프리저가 골든 프리저로 변신하는 것까지는 제가 이해를 했어요. 오랜만에 행차하셨는데 그 정도 임팩트는 있어줘야 하지 않겠어? 다만 그에 대항해서 나온 손오공과 베지터의 새 변신이 충격적이었거든요. 아니, 우리는 아직 빨간 머리에도 익숙해지지 않은 상황인데 도대체 이 파란 머리는 뭐야? 이게 공식적으로 처음 등장한 슈퍼 사이어인과 슈퍼 사이어인입니다. 저는 정말 드래곤볼의 엄청난 팬이라고 자부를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 변신이 처음 나왔을 때는 대단히 실망을 했었어요. 아니, 비주얼하고 상관없이 뭔가 좀 뜬금없잖아. 프리저는 애초에 트레이닝을 한다고 극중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무언가 이루어서 나타날 거라고 예상은 했어요. 그런데 손오공과 베지터는 뭐야? 갑자기 힘의 레벨 자체가 달라졌다는 설정으로 나타나죠. 그리고 그렇게 변신을 한 손오공을 보고 프리저가 이야기합니다. 그래봤자 어차피 슈퍼 사이어인 아닙니까? 그 말에 오공이 대꾸하죠. 아니야, 조금 다르다고. 이거는 슈퍼 사이어인 갓의 힘을 입힌 슈퍼 사이어인이랄까? 이게 무슨 말장난인가. 지금 파란머리의 초사이어인을 처음 본 것도 황당해 죽겠는데 뭐 슈퍼 사이어인 갓의 힘이 어쩌고 저째? 그 당시에는 솔직히 그런 느낌이었어요. 손오공의 저 말인 즉슨 그러니까 이 슈퍼 사이어인 갓의 힘을 슈퍼 사이어인에게 입혔다. 그러니 슈퍼 사이어인 갓의 상위 변신이다. 더 세다! 여기까지가 드래곤볼에서 다루고 있는 슈퍼사이어인 갓 슈퍼사이어인 변신의 등장과 개념입니다. 그럼 자, 슈퍼사이어인 블루라는 말은 도대체 어디에서 어떻게 나오게 된 걸까? 최초로 언급된 건 애니메이션이 아닌 만화책인데요. 언급을 하는 건 국내 번역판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손오공과 베지터는 서로 변신을 하지 않는다는 규칙을 정해놓고 수련을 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베지터가 수련 중간에 약속을 깨버리고는 청발로 변신을 하죠. 그러니까 손오공이 발끈해서는 변신 금지라니까 네가 초사이어인 갓 초사이어인이 되어 싸우겠다면 나도 초사이어인 갓 초사이어인이 되어 싸우주마. 베지터와 하하하하 바라던 바다 똑같은 초사이어인 갓 초사이어인이라면 엘리트인 내 초사이어인 갓 초사이어인이 강할 게 뻔하지. 어떠세요? 듣기만 해도 너무 길어가지고 미쳐버릴 것만 같지 않으세요? 이런 걸 드래곤볼 제작사 쪽에서 알았는지 다음 손오공의 액션씬에서 해결책이 나옵니다. 무슨 말이야, 내 초사이어인 갓 초캣! 너무 긴 네이밍 때문에 결국 손오공은 말을 하다가 혀를 깨물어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투덜거리죠. 베지터, 이 장황한 이름 어떻게 안 되겠냐? 그러자 관전하던 우이스가 작명을 해줍니다. 초사이어인 블루가 어떨까요? 이게 바로 초사이어인 블루라는 이름이 탄생한 배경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초사이어인과 초사이어인과 초사이어인 블루는 같은 모습이고 같은 의미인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 그러니까 같은 모습인데 두 가지 이름으로 쓰이는 모습이 있잖아요. 그런데 국내에서는 또 다른 변신이고 같은 모습인데도 두 가지 이름으로 쓰이는 게 있습니다. 바로 저도 간간히 섞어 쓰는 단어 초사이어인과 슈퍼사이어인. 일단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만화책을 주로 즐겨보신 분들께서는 초사이어인이라는 이름이 당연히 더 익숙하죠. 이건 우리나라에서 드래곤볼 만화책이 정발되면서 국내 번역팀에서 우리나라 정서에 맞게 다듬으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초사이어인이라는 말은 통하지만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건 슈퍼사이어인이라는 이름입니다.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생각외로 국내 정서에 맞게 다듬어서 맞춰진 이름들이 많아요. 가장 적절한 예로 슬램덩크라는 만화 한번 보세요. 우리는 강백호나 서태웅이라는 이름으로 알고 있지만 이건 우리나라에서만 통하는 이름이거든. 오리지널 이름은 사쿠라키 하나미치와 루카와 카에데라는 거. 드래곤볼 역시 마찬가지. 손오공의 필살기인 에네르기파는 일본의 이름은 카메하메하라는 거죠. 만약에 미국 드래곤볼 덕후한테 가서 이 동작을 하면서 에네르기파라고 해봐. 아마 What? 이럴걸? 우리나라에서만 통용되는 네이밍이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 사람들 말 줄이는 거 대단히 좋아하죠. 그렇다면 SSGSS라는 말은 알고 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언급을 하자면 슈퍼사이어인 갓 슈퍼사이어인의 줄임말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슈사갓슈사라고도 해요. 우리나라 번역식의 이름도 있어요. 초갓초라고도 하죠. 이건 초사이어인과 초사이어인의 줄임말이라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다 좋아요. 입에도 착착 달라붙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전 코믹스의 설정을 주로 따르는 편이고 블루라는 이름이 푸른머리의 비주얼과 너무 잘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블루를 가장 선호한다고 할게요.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 어차피 사용을 하고 있는 단어고 듣고 있는 상대가 이해를 할 수만 있다면은 그게 공식 설정이든 지나간 설정이든 자유롭게 써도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다 똑같은 건데 뭐. 그러면 꼭 이런 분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이게 뭐 어쨌다고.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이렇게 장황하게 영상으로 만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 바로 피규어랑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샵에서 일을 하다가 보니까 홈페이지에다가 드래곤볼 관련 제품 제목을 입력을 할 때 웹을 담당하는 여직원들이 상당히 이 이름을 입력하는 거에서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드래곤볼을 주로 찍어내는 반다이라는 회사가 이 파란머리 슈퍼사이어인을 표기를 할 때 SSGSS라고 주로 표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코믹스 공식 설정은 또 블루가 쓰이고 있단 말이지. 이 SSGSS라는 표현이 주로 반다이 쪽 피규어에서 많이 쓰이는 이유가 드래곤볼의 본토인 일본에서 이 표현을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피규어가 전부 다는 아니지만 이 SSGSS라는 표현이 피규어 쪽에서는 블루라는 표현보다 더 많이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저는 영상에서는 블루라는 말을 고집할 거예요. 왜냐면 슈퍼사이어인 갓 슈퍼사이어인 열세 글자, SSGSS 아홉 글자나 되네. 졸라 길어요 정말. 너무 길어. 반면 얼마나 간결하고 좋아요. 블루 부르기 쉽잖아요. 이상 오늘 슈퍼사이어인 갓 슈퍼사이어인과 슈퍼사이어인 블루라는 이름의 탄생에 대한 썰을 풀어보았습니다. 맨날 피규어 리뷰만 하면 재미없어서 이렇게 드래곤볼 관련 토크 영상도 간간히 제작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피규어가 주력인 유튜버이지만 저는 궁극적으로 드래곤볼에 관한 모든 걸 다루는 유튜버로 성장을 해가는 게 저의 꿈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까고 까기 위해 돌아올게요. 저는 지금까지 까까 로또였습니다.